안녕하세요, 큐스TV입니다. 여러분들은 명품 가방을 살 때 어떤 점을 보고 고르시나요? 자주 구매하기엔 아무래도 부담스러운 가격이다 보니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가방을 고르게 되지 않나요? 클래식은 영원하다라는 말처럼 기본에 충실한 가방은 배신하지 않는 법이죠. 지금부터 딸이랑 엄마랑 함께 쓸 수 있는 이템들, 내가 사면 엄마까지 즐거운 명품 가방 추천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엄마까지 즐거운 명품 가방이라고 하니 뭔가 좀 나이 든 느낌이 들 것 같고 막 그러잖아요. 그리고 결국은 본인이 들 건데 예쁜 건 절대 포기할 수 없고요. 이런 부분들도 고려해서 고르고 고르는데 신경을 많이 썼답니다. 근데 명품 가방이라고 해도 결국은 가방이잖아요. 그 본질을 생각해 봤답니다. 이 영상을 보는 분들마다 각자 선택하는 기준은 다양하겠지만 그래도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가방들은 언제나 사랑받죠. 게다가 어느 옷에도 어울린다면 최고! 더해서 가벼운데 수납력까지 좋으면 완전 대박 아이템이겠죠? 그래서 4개의 키워드를 꼽아봤는데요. 심플, 고급, 가볍, 수납. 이 4가지 키워드는 누구나 좋아할 만한 포인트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키워드에 들어가는 가방을 골라봤습니다. 먼저 심플한 디자인의 가방으로 시작해볼까요? 짠! 셀린의 트라이엄프 버킷백이에요. 요즘 셀린 인기 있는 거 다들 아시죠? 이 백은 특유의 브랜드 패턴인 블라종 패턴과 tan 컬러로 된 버킷백으로 데일리 아이템으로 사용하기 좋은 가방이랍니다. 또 이 백은 패턴 때문에 좀 화려한 듯 하지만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이라 다양한 옷에 매칭하기 좋습니다. 우아한 느낌까지 주기 때문에 엄마와 내가 패션 스타일이 달라도 엄마가 캐주얼하게 입은 날 젊은 느낌도 줄 수 있어서 활용도가 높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심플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키링이나 스카프를 이용해 포인트를 주어도 좋은 가방이 될 것 같네요. 다음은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구찌 제품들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로 마몽 마틀라세 숄더백인데요. 꾸안꾸이고 싶을 때 딱일 것 같지 않나요? 구찌의 스테디셀러라고 할 수 있는 라인으로 이미 많은 분들이 선택한 가방이죠. 색상이나 소재도 굉장히 다양해서 본인 취향에 맞는 걸로 선택하기도 좋습니다. 그런데 매장에서 사면 가격이 좀 나가요. 그래서 예쁘지만 손이 쉽게 좀 안 갔다면 중고 상품으로 구매해보세요. 좀 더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어서 좋으실 거예요. 두 번째 구찌 상품은 1955 홀스비 탑 핸들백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이 백을 준비한 이유는 나이와 상관없이 잘 차려입은 상태에서 포인트를 주면서 티 안 나게 힘 좀 줬어 하고 뭔가 어필하고 싶을 때 들면 딱 좋은 백인 것 같아서 준비해봤습니다. 색상은 구찌의 시그니처 로고 모양인 지지 수프림 캔버스로 된 브라운과 화이트, 전체 가죽으로 된 블랙, 화이트, 레더 총 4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스트랩은 별도 탈착이 가능해 tote나 숄더, 또 크로스로 바꿔가면서 멜 수 있어요. 마몽 마틀라세는 여성스러운 원피스나 러블리한 코디에 매치하면 잘 어울릴 것 같고, horsebit은 시크하고 심플한 슬랙스나 정장에 들면 굉장히 세련돼 보일 것 같네요. 다음도 고급 키워드에 해당되는 샤넬. 샤넬은 여자들의 로망이라고 불리는 가방이 참 많은 브랜드인데요. 주변에서 많이 보여서 쉽게 살 수 있는 가방인 것 같으면서도 높은 가격이라든지 재고가 없다든지 해서 여러 가지 이유로 구매가 쉬운 가방은 아니죠. 그래서인지 구구스에서도 샤넬의 인기 모델은 들어오자마자 금방 나가는 경우가 많답니다. 그런 샤넬의 가방 중 오늘 준비한 가방은요, 캐비어 클래식 미디움 백입니다. 자태가 참 고급져요, 그쵸? 이 가방의 특징은 샤넬 더블 C 로고로 된 잠금 장치와 샤넬의 시그니처인 샤넬 체인이 특징이에요. 비슷한 느낌으로 샤넬 2.55 백이 있는데 구분하기 가장 쉬운 방법은 이 잠금 장치를 보면 된답니다. 지금 보이는 것처럼 샤넬 더블 C 로고면 클래식, 네모난 모양의 마드모아젤 락이면 2.55 백인 거죠. 이 가방은 클래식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당연히 연령 구분 없이 사용하기 딱 맞는 가방이랍니다. 가방과 잘 어울릴 코디를 추천해드리자면 스커트에 자켓 하나 툭 걸치고 들어도 예쁠 것 같고, 또 정장에 매치하면 무심한 듯 고급진 느낌을 줄 수 있을 것 같네요. 게다가 이렇게 들면 클러치, 또 이렇게 하면 숄더, 또 이렇게 바꾸면 팔에 쓱 걸쳐서 토트백처럼 들 수 있어 다양한 형태로 바꿔서 들 수 있기 때문에 한 번 사면 끝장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가방은 사신 분들 중에 후회하는 분들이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오래 사용할 수 있는 걸 알지만 비싸서 사기 어렵다던 제 친구도 언니랑 돈을 모아서 같이 샀는데 정말 정말 잘 들고 다니더라고요. 자매가 있는 분들은 제 친구처럼 함께 힘을 모아 구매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지도 몰라요. 이번엔 가벼우면서도 수납하기 좋은 백을 소개해 볼게요.
루이비통의 스피디 반둘리에 백입니다. 사이즈는 30, 스피디 제품 중에 중간 사이즈고요. 스피디는 일반 스피디와 스피디 반둘리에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차이는 이 반둘리에가 스트랩이 있는 제품이라는 겁니다. 스트랩이 있으면 착용 방법이 다양해지기 때문에 스피디보다는 스피디 반둘리에로 선택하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반둘리에는 옆면에 이렇게 가죽이 덧대어져 있는데 이렇게 덧대어지면 가죽이 처지지 않고 더 오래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인지 쓰다 보면 워낙 튼튼해서 견고하게 잘 만들어졌구나 하고 납득하게 되는 제품이랄까요? 또 생각보다 되게 가벼워요. 크기는 좀 커 보이지만 가벼워서 토트로 들고 다녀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가방 속의 공간이 이렇게 넓다 보니 크기가 다양한 소품들도 모두 넣기 딱 좋은 아이템이랍니다. 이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 만약 보부상이 계신다면 이 가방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가방 속에 가벼운 것만 넣어도 그 무게는 다들 아시잖아요. 다음은 에르메스의 피코탄입니다. 누구나 아는 그 유명한 켈리, 버킨은 너무 고가인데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 돈이 있어도 살 수 없고 좀 그렇죠. 그리고 가든파티도 기본 중에 기본이라 정말 유명한데 또 너무 기본이면 뭔가 좀 아쉽잖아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피코탄은 18, 22 두 개의 사이즈가 인기가 많아요. 내부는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통 수납 형태라 수납하기 좋답니다. 그리고 커다란 장식이나 화려한 패턴 등 특별한 꾸밈 없이 오직 이 가죽 컨디션 하나로 명품임을 증명하는 것 같아요. 또 에르메스 하면 색상을 정말 예쁘게 뽑는 걸로 유명해서 실제로 보시면 아, 색이 참 곱구나 하고 확연히 느끼실 거예요. 이렇게 가죽이 주는 질감이나 색상이 고급스럽다 보니 나이 드신 분들이나 젊은 분들 모두 많이 선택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큰맘 먹고 사서 잘 쓰고 싶지만 에르메스는 다른 브랜드보다 가격이 좀 높다 보니 엄마 찬스를 쓰실 수 있다면 한번 도전해보는 걸로 해보자고요. 에르메스는 3대가 쓴다는 말이 있으니 세월이 가도 유행에 영향을 받지 않을 겁니다. 마지막은 프라다의 두블레 미디엄 백입니다. 기본 디자인으로 깔끔하게 딱 떨어지는 느낌이죠? 특히 이 가방은 물건을 넣어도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아 좋은데요. 옆에 이렇게 스냅 단추가 있어서 이걸 사용하면 딱 잡아준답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각 잡히고 반듯한 백을 좋아하는데 어떤 스타일에도 무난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브랜드보다 중고로 구매하게 될 경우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어 좋고, 이 백도 이렇게 스트랩이 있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들 수 있죠. 프라다의 사피아노 가죽은 내구성이 강해서 오염이나 스크래치에도 강한 편이라 가방을 편하게 들 수 있다는 점도 강점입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린 브랜드들은 실제로 구구스에서 40, 50대 이상이신 분들이 많이 구매한 선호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판매 순서대로 1위가 루이비통, 2위가 샤넬, 3위가 구찌, 4위가 에르메스, 5위가 프라다로 꼽히죠. 젊은 분들이 선호하는 브랜드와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죠? 물론 나이가 많을수록 평생 사용할 가방이라 생각해서 고급 브랜드를 선호하게 되다 보니 에르메스와 같은 브랜드가 상위권이지만 젊은 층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구찌 같은 브랜드도 많이 구매하고 있다고 해요. 그렇기에 지금 추천드린 상품들 만약 구매하게 된다면 엄마와 함께 쓰기에 정말 좋을 거예요. 추천템 정보가 유용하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